안녕하세요. 서초점 디자이너 한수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거는 눈썹 염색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제 눈썹 상태가 저는 조금 염색해놨는데 이렇게 어두운 애들이 올라온 상태예요. 눈썹으로 이미지 변화가 굉장히 부드러워지거든요, 인상이. 약을 바로 준비해 줄 건데 마지렐 10번이랑 산화제 6%를 준비해 주세요. 호일에 약을 엄지손톱 정도로 짜주시고 산화제를 약의 2배 정도 섞어줄게요. 면봉을 이용해서 약을 고루 섞어주세요. 준비된 약으로 해주실 건데 앞머리 쪽에 묻지 않게끔 조심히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준비된 약을 얹어주시는데 여기 보통 앞머리 쪽에 눈썹 숱이 좀 많은 편이잖아요. 걔네들을 얹어주셔야 돼요. 눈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주시고요. 이렇게 하시고 반대로 내려서도 발라주세요. 이렇게 눈썹 결 반대로도 약을 얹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눈썹 이 잔털 느낌까지 꼼꼼하게 다 얹어주신 다음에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 한번 재보고 다시 결과물 보여드릴게요. 이제 제가 한 15분 정도를 봤어요. 저는 눈썹이 좀 진한 편이어가지고 저는 타임을 15분 정도 받고 이제 물티슈 같은 걸로 깨끗하게 지워볼게요. 물티슈로 지우실 때도 결로 한번 지우시고 결 반대 방향으로도 한번 지워주셔야 돼요. 항상 바르실 때는 최대한 살에 안 닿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아니시면은 눈썹 주위로에 바세린 같은 거 바르신 다음에 해주셔도 좋아요. 사라져서 조금 창피한데 이렇게만 다니면 제가 모발 자체가 좀 어두운 편이어서 대비가 좀 되지만 저는 이런 느낌도 좋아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진 않고, 머리가 좀 이렇게 브라운 톤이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눈썹만 이렇게 검으면은 굉장히 조금 어색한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좀 밝은 눈썹을 갖고 계시면 메이크업 하시고 나서도 인상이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도 집에서 혼자 염색하실 때 제가 보여드린 이 방법으로 하시면은 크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염색한 상태에서 아이브로우 해주시면은 훨씬 자연스럽고 예쁩니다.